오늘 마태복음 사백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그들은 누굽니까? 아, 제자들이에요. 제자들이 지금, 어, 변화산 이후로 귀신 들린 아들을 고치지 못했을 때 주님께서 책망 받은, 받고 다시 그러자마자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갈릴리에서 이제 다니면서 이제 그때 주님 말씀에 아, 충격 먹습니다. 사람의 아들은 넘겨져 가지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부활할 것이다. 이 말이 좀 멘붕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심히 근심하였습니다. 만약에 이, 이 구절이 없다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아, 피상적이 됩니다. 피상적이 됩니다. 성경께서 왜 이런 걸 썼을까라는 걸 우리 얘기해야 되는데, 만약 이런 구절이 없고 그냥 뭐랄 거야? 또, 또 다른 거예요. 또 나오면은요, 우리는 굉장히 피상적이 돼요. 왜냐면 지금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은 근심합니까? 근심 안 해요. <laughs> 여러분 근심 안 해. 다시 말하면 제자들은 근심하는데 여러분 근심 안 해. 자, 우리는 알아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알아요. 다 알아요. 다 배웠어요. 근데 우리는 근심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뭐라 말이 나오면은요, 거기에 대해서 생각 안 합니다. 그냥 내가 이렇게 믿는다고 생각해요. 나는 믿어요. 다 알아요. 다, 다 따를게요. 나는 순종합니다. 라고 자기를 뭐예요? 자기 세뇌시켜요. 그러니까 근심하지 않아요. 제자들은요, 그 말이 뭐예요? 그 말을 깊이 새겨들은 거예요. 만약에 아들이 있는데 아버지가 등록금 못 주겠다. 이번 달에 학교 못 다녀. 근데 아들이 <laughs> 아이, 우리 아버지 좋은 아빠야. 아, 나 우리 아버지 되게 좋아. 얘들아, 난 말이야 하고 하면 그게 밑또라이예요. 아니, 예수님께서 지금 나 말이야, 나는 죄인들을 넘겨줘. 이게 진짜 넘긴 뭐예요? 노예로 팔려가는 거야, 씨발하면. 넘겨줘서 죽임당해. 고난당해, 죽임당해.
이런 말 들을 때 제자들이 만약에 여러분 같으면 뭐예요? 아이고, 예수님 능력도 많으시고 참 내 소원도 이뤄주시고 나 병도 고쳐주시고 참 좋은 분이야 하겠습니까? 못해요. 그 말을 진지하게 들으면 말이죠. 아들이 그 말을 듣고 뭐예요? 적어도 시리는 빠집니다. 아, 이번 학기 군대를 가야 될까? 알바를 해야 될까? 뭐예요? 아, 영광이 돼 있어요. 뭐예요? 그 말을 진지하게 들었다는 얘기예요. 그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왜 구원을 못 받았느냐? 여러분들이 신앙이 여러분 증가하지 않느냐? 신앙이 진지하지 않아요. 신앙이. 쉽게 말하면 저거야, 띵까띵까. 여러분, 요즘 문화가 뭐예요? 열린 예배. 띵까띵까 하고 막 마음을 위로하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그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띵까띵까 신앙이에요. 띵까띵까. 그러니까 다 지옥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한테 때로는 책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기도 하고. 여러분, 하나님 기분 나빠하는데 우리는 뭐예요? 아유, 나는 기뻐할 수 없어요 또. 그건 내가 하나님이 나 기분 좋을 때 있다 기뻐해야 되지. 나한테, 나한테서 아주 불쾌 생각하는데 무슨 기뻐. 같이 근심해야지 또. 그럼 다윗을 보면 말이죠. 다윗이 좀 쉽지 않았죠. 쉽지 않았죠. 다윗에게 많은 하나님의 고난이 임했고, 다윗이 아주 보편 신앙으로는 다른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잘 읽어보십시오. 다윗 얘기를. 다윗이 때로는 근심하기도 하고 다 애통하기도 하고 슬퍼하기도 하고, 다윗이 아주 그냥 어떻게 보면 좀 다윗 감정이 기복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올 때마다 우리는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요. 하나님 우리에 대해서 기뻐하면 나도 기뻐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면 우리는 기분 나빠 좋아할 수는 없어요. 근심해야 돼요. 서임이 우리에 대해서 근심하면 같이 근심해야 돼요. 또 근심하고 해야 되는데 뭐예요? 맨날 뭐예요? 맨날 그냥 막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맨날 그냥 뭐 나는 기뻐해 맨날. 뭘 내가 기뻐. 하나님 앞에 혼나면서 기뻐. 하나님 앞에 근심해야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이번이야 넘겨져가지고 내가 죽임당해. 한 뭐예요? 내가 다른 예수님께서 그런 상태에 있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뭐예요? 나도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요, 신앙이 쉽고 좋다 no예요. 여러분 제가 찬양 부를 때 아, 극단적이 많이 많죠. 왜냐면 여러분, 찬양도 그래요. 내가 죄가 막 많은데 나는 기뻐할 수 없어요. 인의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날 부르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나아가야 됩니다. 아, 어떤 큰 문제가 있으면 뭐예요? 그 문제 앞에 앞에 간절한 탄원의 기도로 나아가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내가 내게 주신 어떤 그런 아주 충만한 기쁨이 오면 기쁨을 찬양 부를 수 있는 것이고, 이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게 이게 굉장히 다변적이지, 하늘 맞춰놔가지고 그냥 부르면 안 되는 거예요. 신앙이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해서 너 앞으로 십자가 있어. 근데 아, 난 다 좋아요. 예수님이면 다 좋아요. 예수님 함께하면 다 좋아요. 하면 되면 안 됩니다. 근심해야 돼요. 여러분, 근심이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선한 거예요. 이게 선한 거예요, 이것이. 다윗이 자기 아들 좋아할 때 뭐예요? 일주일간 금식하죠. 너무 고통을 금식합니다. 죽으니까 뭐예요, 다윗이? 근심을 벗어버립니다. 그때 왜 근심했습니까? 혹시라도 하나님 살려주실까 하고 같이 하나님 앞에 같이 근심하고 근심, 근심하는 거예요. 하나님 혹시라도 마음을 돌이켰어 혹 살려주지 않을까 하고. 근데 죽, 죽었어요. 근데 살지 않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있으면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동화된 채로 나가는 것이지, 하나님은 준다는데 그 순간에 제자들은 만약에 제자, 여러분 같은 거예요. 아, 원래 은혜 받았습니다. 예수님. <laughs> 예수님 은혜 받, 말씀이 참 은혜 받았어요. 돌아가신다면서요? 아, 은혜가 참 받았어요, 예수님. 아우, 뭐, 뭐 나도 그런, 그런 일이 오겠죠? 그게 뭐예요? 그게 이거예요. 이거. 그 신앙 아니에요. 신앙은요, 하나님께 내가 반응하는 게 신앙인데, 하나님 안 계셔. 내가 만든 어떤 말씀 가지고 계속 그거 가지고 막 빠져드는 거예요. 뭐래요? 모노매니아, 편집증. 모노매니아, 모노매니아. 이건 신앙인들 아니에요. 제자란 말이죠. 적어도 예수님 이런 말들은 뭐예요? 같이 거기에서 근심하는 거예요. 다 근심해야죠. 근데 다른 분이, 다른 분이 십자가 지고 돌아가신다는데 근심 안 하겠어요? 같이 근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근심은요, 세상 근심이 아닌 신령한 근심입니다. 신령한 근심이에요. 어, 영혼이 막 죽어가는데 마음이 아파요. 영혼이 가는데 막 아파서 막 그 아픈 마음 때문에 옛날 말을 불렀죠. 노래, 노래를 우리 요즘 안 불러요. 돌아와 돌아와. 참 많이 울었어요. 칠십 년대 저 어릴 때. 영혼이 죽어가는 것 때문에 막 안타까워, 안타까워하는데 그 순간에 자, 우리 찬양합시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때는 그 영혼 때문에 막 고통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말씀한 데 대한 반응, 이 response가 뭐예요? 그게 내 영이 살았다는 증거예요. 영이. 영이 살았다? 반응하는 거예요. 나를 혼내면 아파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고, 하나님 나 왜 혼내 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혼내도 그냥 막 관계없어 그냥. 그게 뭐예요? 영이 죽은 거예요. 죽으면요 감각이 없어요. 감각이. 살면 감각이 있어요. 왜 옛날에 부흥사들이 뭐합니까? 울렸다 웃었다 막 합니다. 왜? 그 감각이에요. 우리요 때로는 하나님 앞에 늘 충분한 가운데 나가지만 때로는 뭐예요? 근심 가운데 나옵니다. 근심 가운데. 왜? 나한테 뭐가 있어요? 십자가가 있어요. 십자가. 여러분 십자가 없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천국은요 십자가를 져야 가는 거예요. 십자가를 져야 돼요. 그런데 얼마나 이게 우리가 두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 앞에 우리가 뭐예요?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십자가 앞에 예수님의 모습, 십자가 앞에 하나님 앞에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부른 찬양. 여러분 십자가는 뭐예요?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내가 그냥 순응하는 복종이에요. 그게 십자가예요. 복종. 나는 싫어. 근데 시켜. 어떻게 합니까? 죽을 맛이에요, 사실은요. 십자가는 죽을 맛이, 죽을 맛이에요, 십자가라는 게. 뭘 하고 싶은 것도 아니에요. 아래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그게 쉽, 여러분 군대가 있잖아요, 군대가. 까라면 까는 거예요, 군대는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군대가. 군대가 왜 고통스러워요? 군대 내, 내 주관이나 내 의지가 작동할 수 없어. 까라면 까는 거야. 파라면 파고. 이유도 없어, 그냥. 파라면 파야 돼. 이유 물으면 안 돼요. 바로 그냥 앞발, 발 커트 들어옵니다. 옛날에는. 오카로 종아리 찍어요, 바로. 말한다고. 그게 군대예요. 똑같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뭐 시키면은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내 의지, 내 감정, 내 기분, 거기 없어요. 아, 나 이게, 나 감정이 아직 안 뜨는데? 끝나는 거예요. 요나, 요나 보세요. 그냥 바로 그냥, 바로 물고기 먹히는 거예요. 바로. 말 안 들으면. 이게 영적인 세계예요.
아브라함한테 바치라면 바로 바쳐야 돼요. 또 이유가 핑계가 없어요. 하나님 명령하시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좋습니까, 여러분? 그게? 여러분, 그게 재밌어요? 할만합니까? 신납니까? No! 어려워요. 신앙 어려운 거예요. 신앙이라는 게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하, 소원이 막 이루어지고 병이 막 고쳐지고 어떤 어떤 삶의 어떤 기쁨이 막 주어지고 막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이라는 게. 그거는 신앙 과정에 있는 거예요. 근데 신앙은 아니에요. 신앙은 뭐냐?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게 신앙이에요. 근데 그것이 뜻이 좀 부합되게 되는데 뜻이 좀 달라. 그게 문제예요. 어려워. 여러분, 순교가 쉽습니까? 어려워요. 하나님이 순교하면 순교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너 나 죽어야 되면 죽어야 돼요. 이게 신앙이라는 게. 나가라면 나가야 돼요. 신앙은. 하라면 하는 거예요. 그게 신앙이에요. 근데 십자가는 뭐예요? 내가 죽는 데까지 이르는 대한 복종이에요. 내가 죽을 때까지, 죽음에 이르는 순간까지 복종이라는 그때 여러분 실수예요. 뭐 남들 목욕 만나기도 힘들고 삶에 물질만도 어려웠고 힘든 건데 세상에 내가 죽음에 당할 정도에도 와도 하나님 해야 되는 게 쉽냐 그 얘기예요. 그게 십자가래도요. 당연히 근심을 당연한 거야. 근심하는 게. 근데 근심 안 해. 사람들이. 근심 안 하고 뭐예요? 세상 근심하고 뭐예요? 영적 근심이 없어요. 왜? 영이 죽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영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합니다. 여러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은혜 받았어요. 말씀이 참 좋네요. 그러지 마세요. 말씀 뭐가 좋아. 말씀 좋은 거 아니야. 말씀 좀 들어보세요. 말씀이 좋은 거 아니에요. 힘들어요. 말씀이라는 게요. 말씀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우리에게. 힘들어요. 말씀이. 근데 말씀이 은혜, 벌써 끝난 거예요. 이상한 거예요. 전부 다 그거. 은혜 받았어. 무슨 은혜 받았어요. 무슨 말씀이 은혜를 받아. 살인하지 말라. 미워하지 말라. 은혜 받습니까? 미워하고 사는데. 음, 살인하지 마라. 하니까 아, 아멘 하지 마. 음란하지 마. 어, 왜 음란한데. 됩니까? 여러분 말씀 어려운 거래도요. 사기치지 마. 지옥 가라. 하면 거짓말 하지 마. 그게 쉬운지 않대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어려운 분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쉽지 않대도요. 빼앗지 마라. 되는데 탐심만 가지 마라. 어려워요, 여러분. 말씀은 절대 쉬운 게 아니래도요. 그것도, 그, 그것도 그래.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킨 일들은 더 어려워요. 이건 뭐 감당할 수 없어. 하기 싫은 일만 골라 시켜요, 하나님께서. 근데 거기서 무슨 뭐 하나님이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 국가가 아니에요. 하나님 국가이 아니에요. 하나님 국가이 아니래도요. 하나님 국가이시면은요, 인류가 다 믿어야 돼. 다 천국 다 가야 돼. 좋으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공의 하나님이에요. 공의 하나님. 하나님 무서운 분이에요. 하나님은요, 잘못하면 다 죽여요. 성경에서 죄 짓는데 가만 놔둔 자기 자, 자녀 있어요? 천국 가는데? 없어요. 삼손 눈을 빼버려 그냥 하나님께서. 삼손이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무슨 이럴 수 있어요? 눈을 빼버려 하나님께서.
삼촌을 그냥 물레방에 돌리게 만들어요. 몇 년 동안. 왜? 잘못하면 가만 안 둬. 천국 갈 사람이면. 지옥 갈 사람은 냅둬. 잘못해도. 가만 안 둬요. 다윗이 범죄하면 가지고 뭐예요? 백주의 자녀들을 다 죽여버리고 자기 첩들을 다 강간시켜버려요. 하나님께서 다윗 부인, 후궁들. 아들 통해서, 아들 통해서. 백주의. 자기 신자들하고 욕이나 먹게, 먹게 만들어요. 하나님 가만 안 둡니다. 여러분, 신앙이 쉽다? No! 안 그렇대도요. 신앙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런 마음, 이런 마음 없이 뭐예요? 여러분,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맨날 뭐예요? 좋은 일만 봐. 좋은 일이 하나 앞에. 아, 저번에 무슨 좋은 일, 좋은 일 봐. 하나님이, 하나님이 좋은 일을 주신 분인가? 그 뭐예요? 또라이들이 영적 정신병자. 그런 분들이 전부 다. 기복주의, 표적주의, 다 또라이입니다. 다. 몰랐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이 그냥 우리에게 그냥, 아이고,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이러면서. 자, 병 날 겁니다. 돈 벌 겁니다. 아, 이거 있어. 하나님 안 그래요. 여러분, 지옥은요, 무지 무서운 곳인데 또 만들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하나님 그런 분들 안 믿겠습니다. 지옥 가라. 별 또래 다 있어요. 하나님을 자기가 만들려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지옥 만든 분이에요. 저도 만들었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요, 자기 아들 예수, 자기 아들마저 뭐예요? 십자가를 지게 했어요. 죄가 없는데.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십자가를 져야 돼요. 여기 들은 제자들이요, 십자가를 다 졌어요. 다 순교했어요. 하나님 빼고. 뭐예요? 하나님은요, 우리한테도 그러시고, 우리한테도. 너, 나 따라오려 원하느냐? 너 자기를 부인하고 네 십자가를 져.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 십자가 뭐라고요? 아까 말씀대로 까라면 까는 게 십자가예요. 주면 주는 게 십자가예요. 쉽냐고요? 어려워요. 하나님께서 쉬운 거 주겠어요? 배낭 하나, 빈 거 하나 주겠어요? 배낭 하나? 하나님 안 그래요. 우리가 밀 수 없는 십자가를 집니다. 주십니다. 내 모든 시험 무서운 죄를 예수 앞에 아래 나오죠, 나오죠. 무거운 짐을 아울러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이 십자가를요. 십자가가 쉬고 있어요. 그래 시몬 장성한 사람도 힘든 거예요. 힘들어요, 여러분. 신앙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그 어려운 신앙을 갖다가 여러분께서는 자꾸 축소시키고 만들어서 뭐예요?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모조품을. 여러분, 모조품이에요, 신앙 모조품. 진짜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 그걸 아주 뭐예요? 어우, 좋다는 거예요. 안 좋아요, 여러분, 신앙이. 어려워요.
그래서 마음에 근심한 거예요, 제자들이. 여러분, 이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이게 진짜 신앙이에요. 가짜 신앙은요, 자기 마음대로 해. 진짜 신앙은 마음대로 못해. 하나님 화가 나는데 무슨 마음대로 해. 하나님 맞아야지. 하나님 혼나야지. 마음대로 못한대도요. 그게 진짜 신앙이에요. 여러분, 아, 짧은 내용이에요. 그들은 심히 근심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근심이 우리 마음속에 깔려야 됩니다. 이게 있어야 돼요. 이런 근심들이. 근데 여러분, 근심이 있어요? 세상 근심이 있겠죠. 영적인 근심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영적인 근심이, 근심. 영적으로 근심하는 상태에 있어야 돼요. 근심함이 있어야 우리는 뭐예요? 진짜 바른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짜 바른 길을 못 가는요? 근심이 없으면 못 갑니다. 진짜 영적인 근심을 가지고 우리는 살 때 우리가 좀 더 진지하게 살 수가 있는 것이지, 만나를 만들어가지고 마음대로 하면요, 다 지옥 갑니다. 여러분, 하늘 만들지 마세요. 하늘 만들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는 뭐예요? 그걸 정확히 반응하십시오. 십자가를 진다는 말씀 앞에는 뭐예요? 근심해야 되고, 여러분 앞에 십자가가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는? 천국 가기 위해서. 그래서 삼 일 만에 부활하는 거예요. 뭐예요? 천국입니다. 천국은요, 이걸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천국은. 부활이라 그 말씀 약속이 있지만 뭐예요? 거기 마음에 들어요. 왜? 당장 눈에 보는 부활이 아니에요. 당장 뭐예요? 당장 천국이에요. 당장 뭐예요? 당장 십자가이기 때문에. 언제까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자기들은 십자가 삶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늘 부활의 영광이 있지만 이 십자가 때문에요, 항상 숙연하고 근신하고 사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